자, 얘의 이름이 뭐냐면 일단 정확한 이름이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라고 해요. 내가 쓰면 너희도 이제 이해가 되겠죠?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라고 하거든요. 왜 일 차인지는 알 거고, 왜 미지수가 두 개인지는 영어를 배웠으니까 알 거고, 왜 일 차인지 알 거고, 두 개인지 알 거고, 방정식인 이유는 이제 등호는 육. 그러니까 이게 없으면 그냥 일 차식이겠지만, 뭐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일 차식이겠지만, 이렇게 되어 있으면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식이라고 하겠지만, 이렇게 되면 일 차 방정식이죠. 자, 영준아, 이거 해 몇, 몇 개입니까, 해? 하나만 얘기해볼래, 일단? 해 몇 개입니까, 이거?
몰라요.
몰라요? 어, 해. 근 몇 개입니까? 모른다고?
아, 그니
이걸 만족한 X, Y 순서쌍 개수가 몇 개냐고.
정, 정수.
정수란 말 없는데, 여기 지금?
아,
그냥 X, Y, 저걸 만족한 X, Y 몇 개입니까?
몰라요.
모른다는 게 진짜 모르는 거야? 무수히 많다 이렇게 뭐 표현을 하던가. 무수히 많죠?
예, 그래서 몰라요.
아, 근데 그 몰라요 라고 표현하면 내가 네가 몰라서 모르는 건지 몇 개인지 모르기 때문에 모르는 건지 모르지. 자, 얘는 일 콤마 오도 되고 영 콤마 육도 되고 하물며 마이너스 십오억 콤마 십오억 육도 되겠죠. 그러니까 x에다가 너희가 아무리 개 같은 수를 넣어도 얘를 죽여버리고 플러스 육만큼 더 큰 숫자만 쓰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무수히 많아요. 이거를 만족한 엑스, 와이 순서쌍은 무수히 많단 말이야. 근데 그럼 얘가 딱 하나로 정해지려면은 식이 하나 더 있어야 돼. x 빼기 y가 삼이다. 뭐 이런 식으로 문자가 하나 더, 이제 문자가 하나, x, y에 관한 식이 하나 더 있으면 딱 하나로 정해진단 말이죠. 지금 근데 그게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얘 해를 구하래. 단, 그러니까 부정방정식이 뭐냐면 x, y가 정해져 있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는 이 방정식을 풀 때 미지수가 두 개면 식도 두 개를 주어야 하나 이런 말을 줄 거예요. 정해지지 않았던 방정식인데 정해지지 않은, 아니 정해진 방정식이고, 자, x, y가 단 정수이다. 양의 정수이다. 아니, 자연수이다. 이렇게 말을 해요. 이렇게 돼버리면 무수히 많지가 않아요. 딱 몇 개밖에 없냐면 볼까? 일, 오, 이, 삼이 아니라 이, 사, 삼, 삼, 사, 이, 오, 일. 끝. 다섯 개밖에 안 남거든요. 그래서 부정방정식의 뜻 자체는 그냥 정해지지 않은, 아니 정해진, 아닐 부에 정할 정, 아니 정해진 방정식이고, 그러니까 뭐가 안 정해져, 해가 하나로 안 정해졌다는 거고요. 원래는 미지수가 딱 두 개면은 실제로 식도 두 개를 줘야 되는데 x, y에 관한 식도 두 개를 줘야 딱 하나로 딱 정해져. 연립방정식 딱 해, 딱 한 쌍이 나온단 말이야. 근데 그렇지 않을 때는 이런 말을 줄 거예요. 자연수다. 혹은 뭐 정수다. 혹은 양의 정수다. 그래서 이런 조건을 만족하는 건 몇 개 안, 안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런 해들 다 찾는 걸 이제 부정방정식의 해를 찾는 건데, 자, 이런 자연수는 안 나오고요, 거의. 자, 정수 레벨에서 많이 나오는데, 자, 한번 볼게요. xy 빼기 y 빼기 삼 마이너스 x제곱은 영을 만족시키는 양의 정수 엑스와이래. 양의 정수 엑스와이. 모두 구하래. 자, 봐봐. 문자 몇 개입니까? x, y, x, y 두 개란 말이야. 그러면 얘를 풀려면 사실 딱 하나로 x, y 하나의 해 순서쌍을 찾으려면 적어도 뭐 이런 식이라도 하나 더 있었어야 돼. x 플러스 y입니다. 뭐 이런 식이 있으면 대입해서 풀 수 있었겠죠. 하지만 그게 아니라고 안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대신 무슨 말이 있다 우리한테는 양의 정수라는 이런 힌트를 줄 테니까 이 양의 정수를 만족하는 다음 부정방정식을 한번 다 구해보라 이거거든. 자, 이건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 아까는 다 더하기 꼴로 되어 있었으니까 뭐 이렇게 되어 있었으니까 숫자를 대입해서 찾을 수 있잖아. 근데 여기서 그럴 수가 없단 말이야. 어떻게 해야 되냐면 풀이 방법이 정해져 있어. 곱하기 꼴로 바꿔야 돼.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봐봐 이거. 자, 똑같이 만든 건데 봐봐. 엑스와이랑 y에서 내가 일단 y로 끌어냈어. 그러면 엑스와이 마이너스 y 똑같고요. 자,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일. 근데 지금 마이너스 삼이잖아. 그러면 마이너스 사를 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그럼 내가 왜 이렇게 변형을 했는지 잘 생각을 해야 돼요. 잘, 잘, 잘 들어봐봐. 일단 진행 계속 해볼게요. 자, 식의 변화는 없죠? 잘 봐봐. xy 마이너스 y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사 더하면 마이너스 사. 똑같은 식입니다. 자, 그러면은 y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얘 인수분해 x 빼기 일 x 플러스 일, 얘 이항합니다. 사. 공통인수가 x 빼기 일이죠. y로 끌어내고 남는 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이 사가 됩니다. 잘 들어보세요. 두 수개, 두 수를 곱했더니 사가 됐어요, 여러분. 자, 근데 x랑 y가 무슨 수입니까? x랑 y가 양의 정수 생각하지 말고 일단 정수란 말이에요. 잘 들어봐봐. 얘가 정수야, 영준아. 영, 정수 빼기 일을 얘도 뭡니까? 정수 빼기 일 얘도 뭡니까? 얘 도라고 했으면 좀 유추할 수 있지 않나? 그러니까 여기 x에는 마이너스 오, 이, 삼 이런 거 들어가는 거죠. 이거 분수는 안 나온단 말이야. 얘가 정수고 정수에서 정수를 빼도 여전히 정수예요, 얘는. 전체 값이. 얘 정수, 엑스와이 정수를 했으니까 정수, 정수, 정수에서 정수 빼고 정수 빼도 여전히 정수란 말이에요. 맞죠? 그러니까 이 두 수를 곱해서 사가 되도록 하는 게 사실은 이 두 개가 정수란 말이 없잖아요. 그럼 백 곱하기 사, 백분의 사백 이런 거 되잖아요. 사. 그러니까 어떤 두 수를 곱해서 사가 되는 건 실제로 졸라 많아요. 유리수로 따지면은. 근데 내가 왜 정수, 정수로 표현을 했냐고? 곱해서 사가 되는 정수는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우변에 어떤 상수로 둘 거, 그러니까 이건 좀 풀어보면 알 거예요. 왜 이게 사가 되는지는 강제로 얘를 인수분해하기 위해서. 인수분해한 이유는 뭡니까? 정수 곱하기 정수꼴로 바꿔서 정수끼리 곱해서 사가 되는 건 별로 없단 말이야. 그런 의도로 이제 얘를 하는 거라고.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뭘 느껴야 된다? x, y가 정수면은 이 x 빼기 일도 정수고요. y 빼기 x 빼기 일 얘도 정수란 거고, 두 개의 정수를 곱해서 사가 되는 건 별로 없다. 표 하나 그립시다. x 빼기 일, y 빼기 x 빼기 일. 자, 했을 때 얘가 사가 돼야 돼. 자, 그럼 사가 되려면은 얘가 일, 사여서 사가 될 수도 있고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여서 사가 될 수도 있고요. 이, 이여서 사가 될 수도 있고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여서 사가 될 수 있어. 자, 근데 봐봐. 여기서 좀 생각해봐. x, y가 이제 양의 정수란 말이야. 그럼 봐봐. 얘 양의 정수예요.
양의 정수에서 일을 뺐을 때 이게 될 수 있나요? 안 되죠. 최소한 얘는 일 같은 거예요. 이, 삼, 사 이런 거죠. 양의 정수라는 건 자연수니까 일, 이, 삼, 사. 그러니까 얘 두 개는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맞죠? 얘가 되려면 영이 돼야 된대. 얘가 되려면 마이너스 일이 돼야 안 된단 말이야. 얘 두 개는 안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x 빼기 일이 일이 될 수는 있고 x 빼기 일이 이는 될 수 있죠. 양의 정수라 했으니까. 그때 따라서 x랑 y를 따로 구해. 자, x 빼기 일이 될 이가 돼야 되고 얘가 이야. 그러니까 y 빼기 삼이 사가 되려면 칠이 되는 거고 x 빼기 일이 이가 되려면 여기 삼이 돼야 되고 x, y 빼기 삼 빼기 일, y 빼기 사죠. y 빼기 사가 이가 되려면 육이 돼야 돼요. 그래서 x는 또 있어. 일, 사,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 일, 사, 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일도 있구나. 그래서 얘도 안 되죠. 얘가 마이너스 사가 될 수는 없죠. x가 마이너스 삼이 안 되니까 얘는 안 된단 말이야. 그래서 x 빼기 일이 사, x는 오여야 되고 y 빼기 오 빼기 일, y 빼기 육이 일이 되고 칠이 되죠. 그래서 이, 칠, 삼, 육, 오, 칠 이렇게 세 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왜 이렇게 인수분해를 한다? 다 정수 곱하기 정수는 사밖에, 정수 곱하기 정수가 사가 되는 건 몇 개 없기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 자, 그럼 얘 어떻게 인수분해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잘 봐요. 이거 하나만 내가 풀고 이 밑에 집에 가서 연습해보세요. 어차피 알피엠에서 연습하겠지만. 엑스와이 빼기 x 빼기 y, 일단은 숫자는 일단 넘기는 게 좋아요. 플러스 일은 넘기시고요. 잘 생각해봐. 내가 엑스와이 한 박자 쉬고 x 한 박자 쉬고 y면 얘가 무조건 이렇게 인수분해 됩니다. 봐봐, 봐봐, 봐봐. 얘 뒤에 곱해서 얘가 됐죠. 그럼 마이너스 x가 되려면 얘랑 얘랑 곱한다면 그럼 마이너스 일. 그 다음 y 마이너스 y 얘랑 얘랑 곱해서 마이너스 일. 자, 근데 얘 전개하면 플러스 일 원래 없었던 거죠. 그럼 여기도 플러스 일 해주면 식이 똑같겠지. 맞죠? 이게 되나? 엑스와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 플러스 일이 생기는데 여기도 똑같이 플러스 일 해주면 여전히 등호는 성립하겠지. 잘 가, 지혜야. 음. 자, 그럼 x 빼기 일이랑 y 빼기 일, 얘 두 개 곱해서 이가 되는데 지금 x랑 y가 정수란 말이야. 얘 정수, 정수 빼기 일도 정수, 정수 빼기 일 정수, 두 정수를 곱해서 이가 되는 건 매우 한정적이다. 자, 표 그리시고 x 빼기 일, y 빼기 일 두 개 곱해서 이가 되는 건 이, 일, 일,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이거 네 개밖에 없단 말이야. 각각의 x를 구하는 거지.
x 빼기 일이 이가 되려면 x는 삼이고 y 빼기 일이 일이 이가 되고 어 x 빼기 일이 일이 x 이가 되고 y 빼기 일이 이가 되면 삼이 되고 x 빼기 일이 마이너스 이가 되려면 마이너스 일이 되고 y 빼기 일이 마이너스 일이 되려면 y는 영이 돼야 되고 얘 영이 돼야 되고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고 그래서 총 네 쌍이 나옵니다.
쌤, 근데 표 그리는 게 더 쉬워요.
아니면 어떻게 할 건데 여기서?
아니, 그냥
머릿속으로 아니 이렇게 안 이게 막 이렇게 되잖아? 헷갈려져요. 지금 딱 빼기 일 빼기 일이니까 어, 머릿속으로 해도 얘가 뭐 일, 이가 되려면 이, 삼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잖아요? 근데 이게 좀 중간에 빼먹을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전 표 그리는 걸 추천드립니다. 삼백팔십구 번 풀게요. 다 풀게요 그냥 얘는. 자, 방정식 엑스와이 한 박자 쉬고 x, y, x 얘는 무조건 어떻게 인수분해된다? x 일 차식 하나, y 일 차식으로 인수분해가 됩니다. 자, 엑스와이 있고 플러스 y라고 되어 있잖아요. 플러스 y니까 여기가 플러스 일인 거고 x랑 곱해 x의 상수항이랑 곱해줄 거니까 마이너스 이엑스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이인 겁니다. 자, 그럼 전개하면 상수항은 마이너스 이인데 그러면 우변도 일단 마이너스 이를 더해줄 겁니다. 없었던 마이너스 이가 쓴 거거든 지금. 맞죠? 그 다음에 원래 있던 플러스 칠이 있는 거죠. 이렇게. 그럼 얘가 플러스 오인 걸 알 수 있어. 자, 곱해서 오가 되는 건 별로 없습니다. 당연히 엑스와이가 정수라는 가정하에서 x 플러스 일, y 빼기 이 두 개 곱해서 오가 되는 거 일, 오, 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일 총 네 가지밖에 없겠죠? 그럼 각각의 x랑 y가 있을 거란 말이야. 다 더했을 때 누가 제일 큰지 물어보는 겁니다. 근데 이제 얘들아, 영준아, 이런 문제 나오겠니? 이십사? 안 나오겠죠? 이 케이스, 케이스가 총 너무 많아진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런, 그러니까 여기 당연히 소수가 나오는 겁니다. 소수거나 사 정도. 소수 아니어도. 항상 이 출제자의 마인드를 조금만 생각해보면 조금 더 문제를 편하게 생각할 수는 있어, 뭐. 자, 그 다음에 실수 조건. 자, 문제 한번 풀어볼게. 자, 방정식이 주어졌어. x랑 y 이 차 방정식인데 문자가 두 개인데 또 식을 두 개 줬어. 근데 잘 보면 뭐라 돼 있습니까? 실수 엑스와이를 구하라. 아, 이 되게 중요한 말인데 봐봐. 이엑스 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 얘도 일단 부정방정식이에요. 왜요? 식, 아니 문자가 두 개인 식을 줘놓고 해를 구하라 했는데 하나밖에 안 줬다. 지금 얘는 부정방정식인데 대신 조건을 실수라는 조건을 줬단 말이야. 자, 그럼 얘도 부정방정식인데 실수 조건. 자, 얘는 어떻게 푸냐면 얘를 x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하세요. 일단은 왠지 알려줄 테니까 일단 정리하세요. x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합니다.
이렇게 됩니다. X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할 건데 이 씨 이가 앞으로 나가는 게 반근의 공식 쓰기에 더 좋아 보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항 다섯 개 맞지? 하나, 둘, 셋. 어. 이 상태로 두고 잘 보세요. 자, 이걸 만족하는 결국 x가 실수라는 거거든. 이거 되게 중요한 얘기잖아요. 왜냐면 야, 이 차 방정식의 근이 무조건 실수라는 보장이 있나? 자, 이거 만족하는 x와 x는 허수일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만족하는 x 실수가 존재한다는 건 결국 y를 문자 취급하지 말고 이 x에 대한 문자로 취급, 그러니까 그 어떤 상수로 취급하지 말고 그냥 변수로 취급하지 말고 상수로 본다면은 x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이 그냥 허근을 가지면 안 된다는 거거든. 실근을 가져야 된다. 그럼 판별식이 x에 대해서 해석했을 때 판별식이 사분의 d가 자, b prime 제곱 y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마이너스 이 y 제곱 마이너스 이. 얘를 얘가 이제 x에 대해서 이 차 방정식 그 근의 판별식인데 얘가 무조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죠. 왜? 이거를 만족한 x가 실근이어야 되니까 허근을 못 간다 이 말이에요. 자, 그럼 전개하면은 y제곱 마이너스 이와이제곱 마이너스 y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해야 돼. 자, 양변에 마이너스 곱하면 y제곱 빼기 이와이 플러스 일이 영보다 작다. 그냥 인수분해 되거든. 무조건 인수분해 되거든. Y 빼기 일의 제곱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자, 이걸 만족하는 y는 뭐밖에 없냐면 일밖에 없어요. 왜냐면 야, 뭐를 제곱해서 영보다 작거나 같으래. 일단 작을 수는 없어요, 여러분. 영보다. 음수는 될 수 없어. 왜죠? y가 뭐라서? 실수라서. 실수에서 실수를 빼면 실수예요. 실수를 제곱하면 기본적으로 영보다 크거나 같단 말이야. 그러니까 애초에 이렇게 되면 문제가 말이 안 되죠. 허수면 가능하죠. y에 뭐 y에 일 플러스 i를 넣는다고. 그럼 이제 음수가 될 수 있으나 이건 만족할 수 있지. 언제 딱 영은 될 수 있거든. 실수를 제곱해서. 언제? y가 일일 때. 그러니까 실수란 조건이 되게 중요하다는 거죠. y 일이래. y 일 넣어. y 일 넣어. y 일 넣어. 여기 이가 되고 y 일 넣어. 이가 되네. 그러면은 이엑스제곱 플러스 사엑스 플러스 이는 영이니까 이로 약분하면 이렇게 되죠? 그럼 딱 x 마이너스 이 바로 이게 보이시죠? 그래서 그래요. 이렇게 푸시면 됩니다. 이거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기가 어렵거든요, 생각보다. 물론 이거 그래요. 그냥 제가 하라는 대로 하세요. 요거 x제곱을 두 개로 쪼개가지고 완전 제곱식 바꿀 수도 있고 저처럼 이렇게 풀 수도 있고.